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169번째, 169번째 컨텐츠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 두 글자인데요. 이 단어입니다. 어떻게 읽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일단 이 글자는 양지로 읽습니다. 양지. 보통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 정도로 가끔 쓰는 말 같아요. 예, 근데 그게 뭐 좋을 양, 잘할 양자라기보다는 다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3급에 배정되어 있는 살펴 알 량, 믿을 량이라는 글자입니다. 총 15획이고 말씀 언을 부수로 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글자는 알지자죠. 예, 총 8획이고 화살시를 부수로 하고 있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살펴 알 량, 믿을 양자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렇게 씁니다. 총 15획이고요. 알지자 써보겠습니다. 총 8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쓰면 총 8획 알지가 됩니다. 살펴 알아서 알다 뭐 이렇게 좀 해석이 될 것 같은데 국어사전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지, 살피어 암, 비슷한 말로 찰지가 있네요. 살필 찰자에. 그래서 다른 예문은 없었고 번역된 세조실록만 이 표준 국어 대사전에 실려 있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엎드려 바라건대 신의 애일의 정성. 애일이라는 것은 부모님께 효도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나를 할애하다, 아끼다 뭐 이런 뜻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신의 애일의 정성을 양지하시고 신을 파직하도록 명하시어 신으로 하여금 노모를 모시게 하소서 되어 있습니다. 애일이라는 표현이 오히려 좀 재미있게 좀 느껴지긴 하는데 어쨌든 뭐 살펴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뭐 부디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좋을 양자, 좋게 아십시오가 아니라 이런 게 아니라 자, 이건 헤아릴 양자가 된다. 예를 들어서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할 때는 풀해자를 쓰면 되겠죠. 원래는 량해다. 그렇죠? 풀해자 쓰면 양해도 맞죠. 양해를 구합니다 할 때도 이 량자를 씁니다. 다만 두음 법칙에 의해서 량이 아니라 양이 되는 것이죠. 자, 1972년 조선일보의 기사 제목을 가져왔습니다. 한반도선 한국 정부만 인정한다. 네, 1. 주정치 3원칙 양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1970년대에도 이 양지라는 표현이 쓰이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사실은 우리가 많이 쓰죠. 예, 뭐 공고문 같은 데서 문어체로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라고 할 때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쓰죠. 헤아릴 양. 네. 그래서 중국이나 일본에서 쓰는가 해서 봤더니 그대로 쓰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양해 같은 경우는 쓸 수 있는데 양지는 제가 조사한 바로는 우리나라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굳이 하자면 아까 찰지라는 말이 유의어로 있었죠. 중국에선 좌지라고 해서 찰지만 있었고 일본에도 료치라고 해서 료치라고 해서 두 가지 한자를 다 쓰는데 그 중에 양지가 하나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 마칠 료자 이걸 써서 료치 양지하다 라는 정도로만 사용하고 있었고 중국에서도 사실은 이게 밝을 료자의 간체자라고 볼 수 있는데 원래 완료할 때 요자면 되죠. 그래서 랴오지에라고 하면 이게 료해라고 해서 우리도 씁니다. 료해라고 이렇게. 근데 사실은 이 글자가 원래는 밝다의 뜻이기 때문에 이해하다라고 할 때는 이 글자가 오히려 더 맞는 것이 되겠죠. 어쨌든 최근에는 이 글자도 이해하다라는 뜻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찰지, 양지, 료해, 우린 요해 정도로 한중일 삼국이 사용하고 있었다. 굳이 영어로 하자면 please note that 정도로 의역할 수 있습니다만 역시 양지에 그대로 부합하는 영어 표현은 찾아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169번째 시간에는 살펴 알 량, 믿을 량, 살필 양도 되겠죠. 과 알 지자가 결합된 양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콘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